안녕. 오늘은 몰래 예배 중에 스파게티를 먹어볼 거예요. 잘 들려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것도 로제 스파게티 같은
우리 박수에서
먹어볼게요. 박수! 자, 일단은 비벼보겠습니다. 오, 소스가 저희가 있잖아요.
누가 봐도 우리가 기독교.
저희가 Q&A를 100명 때 제가 할 거거든요.
근데 댓글이 많이 없어.
자,
몰라, 나 엎드릴래. 불편해.
오케이, 그냥 엎드리자. 자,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100명 때 Q&A 할 거거든요. 댓글 궁금한 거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답하겠습니다.
나도야, 나도야, 나.
그건 너 채널에서나 해. 아, 그리고 비니비니 남매. 그래요.
뜨거워.
눈에 들어갔는데 촉촉해졌어. <laughs> 자, 이렇게 앞접시를 우리가 왜 안 사용했지? 먹어보겠습니다. 앞접시 필요 없어.
맛있어.
토마토가 들어갔긴 했잖아. 근데 로제랑 토마토 그거랑 반틈 반틈씩 맛이다. 맞지?
잠깐만. 나 휴대폰 나가.
제가 브로콜리 안 좋아하거든요. 벌써 왔네? 벌써 왔어. 목욕하려고 했는데.
아, 목욕하려고 했는데
그럼 조회수 잘 나오잖아.
말하지 않으신 것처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아멘.
왜 조회수를 생각 안 하지, 전부 다?
지극히 사랑하신 하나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응?
전부 다 자기 조회수만 생각함.
주님이 말하지 않으신 사람이 유일한 책으로 2022년을 살아갑니다.
브로콜리 맛없어.
성령 충만 축복을 하옵소서.
맛있는데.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자녀와
좀 먹어주라.
왜 이렇게 브로콜리
성장한 분위기 있었고 때로는 세상 정신과 두려움으로 힘든 삶도
너무 맛있어.
주님 충만하고 세상 중심을 내려놓고 온전히
이번에 앞접시에다가 덜어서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덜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받치는 거 아니야.
전쟁, 기근, 지진, 재난 등 마음이 쉴 곳 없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믿음의 자리로 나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베이컨 같은 게 들어있어.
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같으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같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뜻을 사라지게 기도합니다.
입술 먹방 같이 한 명씩 입술 먹방 같이 해볼래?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너 먼저 해.
싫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해볼게.
자유의 대한민국을 지켜주옵소서. 찬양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충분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온전히 말씀 전하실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해서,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주님의 말씀 안에서 몸과 마음과 생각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걸음을 선한 길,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3 수험생을 위해 기도합니다. 체력적으로 지치지 않도록 놀라운 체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불안한 마음과 초조한 마음 갖지 않으시고 항상 평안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끝나면 얘기해.
불안한 마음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오케이, 끝. 자, 그 다음 채빈이가
예.
공부를 고민하지 않고 함께 보호하여 안전하고
해보겠습니다. 네, 채빈이 도전!
도전이야, 이게?
도전.
평안을
입술이 안 보여.
힘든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만요.
그래.
그 옆에 지금 제가 먹고 있어요.
먹고 있겠지, 너는.
면치기 도전.
아, 그래서 계속 옆에서 뭐라고 하니까 웃겨.
우리도 그냥 먹자. 아, 나 가서 먹방 보여줄 거야. 자, 그 옆에 제가 먹겠습니다.
먹방 보여줄게.
끝났어?
냠냠냠냠냠.
자, 누가 더 입술 먹방 잘했는지 댓글 달아주시고, 그럼 빠빠이!
아, 야, 그런 거 하지 마. 에이.